긍정적인 마음을 먹어도 아주 작은 변화는 있지만 제 삶의 틀이 정해져 있나 싶어서요. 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거잖아요. 운명론. 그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운명론. 내 삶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닐까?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살아도 바뀌는 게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왜 안 바뀌는 걸까? 좋아요. 마지막으로 이 주제에 대해서 다루고 방종할까요? 오늘 짧고 굵게 한다고 했으니까. 어때요? 괜찮지 않나요, 여러분들? 좀 궁금한 내용 아니에요? 내 삶은 정해져 있는 걸까? 왜 안 바뀌지? 나 긍정적으로 마음 먹었는데 조금씩은 바뀌는데 뭔가 큰 틀이 바뀌지가 않아. 큰 틀이. 그 얘기 마지막으로 하고 방종할까요? 어때요? 아, 나 지금 너무 어떡해. 방송 중독이에요, 저는. 방송을 키면은 끄고 싶지가 않아요, 사실은. 진짜로. 너무 재밌어서. 정말로. 충현님, 큰 틀에 있어서 제 삶이 어떤 정해진 운명 속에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해도 제 삶이 뭔가 이렇게 다이나믹하게 바뀌는 것 같지가 않습니다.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세상은 정해져 있는 걸까요? 제가 정해진 대로 살고 있는 걸까요? 운명이 존재할까요? 네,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릴게요. 아, 너무 행복하다. 너무 재밌어요. 너무, 너무 행복해요. 너무 좋아요. 이런 방송을 하고 있다니. <laughs> 죄송합니다. 느닷없어서 죄송합니다. 네, 너무 좋아서. 운명이라는 게 정해져 있어요. 어떻게 정해져 있냐면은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학습해오고 그리고 또 쌓아왔던 고정관념들, 의식들, 생각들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삶이 정해진 거예요. 그게 운명입니다. 네. 근데 그걸 바꾸는 것도 여러분인 거예요. 미래 모델링에 이런 말이 나오죠. 운명을 믿는 사람들한테 저는 이렇게 말해주고 싶습니다. 어떤 운명에 있든 간에 당신이 집안에서 안 나가고 방문을 걸어 잠그고 10년 동안 숨어 있는다면 어떻게 운명이 당신을 찾아오겠습니까? 당신의 운명이 무엇이든 간에. 이런 식으로 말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렇게 말하는 의도는 뭐냐면은 우리가 하기 나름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기 나름. 운명이라는 것도 우리가 하기 나름이라는 거지, 그걸 믿고 그냥 따라가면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갖고 한 번씩 얘기하지만 제가 명리학 공부도 아주 조금 했잖아요. 명리학, 사주. 네. 거기서도 뭐라고 합니까? 점 보시고 사주 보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도 뭐라고 하십니까? 이런 이런 흐름이 있는 거다. 선택은 당신의 몫이다. 선택은 당신의 몫이다. 당신이 인생의 주인공이고 운명의 주인이다. 사주와 보시는 분들도 똑같이 말해요. 사주라는 거는 네 운명이 이렇게 정해져 있으니까 너는 이런 운명을 겪을 수밖에 없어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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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명의 흐름이 있기 때문에 너는 그거를 대비하고 네가 앞으로 어떻게 처신할지 선택할 수 있어. 그걸 미리 알기 위해서 이걸 알려주는 거야. 말해주시거든요. 그 사주 보는 분들한테 가서 물어봐도. 한마디로 흐름이 있어요. 돈을 벌기 쉬운 흐름, 뭐 건강상의 위험이 올 수 있는 뭐 흐름, 취업을 하기 쉬운 흐름, 뭐 결혼하기 좋은 흐름, 막 그런 흐름들이 있어요. 지금 정해져 있는. 근데 그걸 미리 알고 어떻게 대처할지를 결정하는 게 명리학이에요. 명리학. 사주. 사주팔자 보는 거. 네. 한마디로 제가 저번에 사주 경영학이라는 책을 이제 봤잖아요. 저희가 같이. 네, 그 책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이 운명이라는 건 사실 그 사람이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하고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서 정해지는 거다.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소심하게 태어나갖고 제가 가진 것들을 표현하지 못하고 방송을 못해요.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방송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그걸 표출하지 못하는 운명이 될 수 있는 거죠. 만약에 제 운명이 그렇다면. 근데 거기서 말하죠. 사주 경영학에서 뭐라고 합니까? 당신의 운명을 바꾸려면은 당신이 평상시에 하는 행동과 말, 이런 행동 패턴들을 바꾸면 된다. 그러면 당신의 운명이 바뀐다. 당신이 하는 말이 바뀌고 당신이 하는 행동이 달라지면은 그게 당신의 운명을 바꾸는 것이다라고 사주 책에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그냥 태어난 대로 살면은 흘러갈 수 있는 흐름은 있다. 근데 그것도 얼마든지 바꿀 수가 있다라는 게 핵심인 거죠. 근데 춘카님, 저는 긍정적으로 좀 생각을 했고 좀 열심히 마음 공부한 것 같은데 뭔가 작은 것들은 변화가 일어나지만 큰 것들에 있어서는 아직 변화가 생기지가 않았어요 라고 만약에 저한테 묻는다면은 제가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그거는 당신의 삶이 당신의 모든 인생을 바꿀 만큼 크게 변화를 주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짜잘짜잘한 변화는 있었어요. 막 긍정적으로 조금 생각하고 감사하다고 조금 말을 하고 마음 공부도 조금 했어요. 근데 그거 조금이야. 여태까지 살아왔던 삶이 더 길어요. 그걸 바꿀 만큼의 변화가 아니었던 거죠. 조금 더 변화가 필요한 겁니다. 조금 더 마음 공부가 필요하고 마음 챙김이 필요하고, 조금 더 질문자분이 하는 그 말과 행동의 변화가 필요한 거죠. 그렇게 변하면은 원하는 대로 살 수가 있다라는 거죠. 네, 큰 운명이 바뀌는 거죠. 진짜로. 큰 틀이 바뀌는 거죠.